와, 소주 5병 각이야. 와.
안녕하세요. 벌어먹는 녀석들입니다. 이번엔 제가 이 치명적인 비주얼을 가진 형들과 함께 여행을 떠났는데요. 그래서 찾아온 곳은 소주, 맥주도 아닌 바로 강원도 원주입니다. 요즘 따라 아침에 이불이 잠잠하다는 존과 리를리의 고충을 듣고 이번 여행의 테마를 몸보신으로 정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형들을 위해 준비한 곳은 바로 일능이 백숙입니다. 그럼 형들의 건강한 아침을 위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식당 내부는 테이블이 8개 정도 있었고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느낌의 식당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능적으로 입구에 있던 수많은 담금주들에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 오늘 꼭 한 잔 얻어먹어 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의 몸보신 메뉴를 설명 안 드렸는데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능이 토종닭 백숙입니다. 1시간 전에 미리 예약을 해서 그런지 음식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자, 이게 바로 능이 토종닭 백숙입니다. 가게에 들어오기 전부터 이 능이 백숙 향이 엄청났는데 바로 앞에 있으니까 이 능이향 때문에 황홀해서 기절할 것 같더라고요. 능이백숙 먹어본 적 있어요?
난 이런 거 처음 봐. 난 능이백숙 좋아해. 나 오골계인 줄 알았어. 1년에 한 2번 정도 먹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능이백숙에 들어가는 나무 그런 저게 있거든, 재료가. 그게 옷일 거야. 사장님, 여기 옷 들어갔어요?
떠드는 동안 능이백숙이 끓고 있었는데요. 와, 이건 진짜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이 능이백숙에 아마 이 막걸리 한 잔 하면 한 2년 정도는 젊어질 것 같은데.
사실 이것 때문에 원주에 오자고 했어요. 치악산 막걸리. 너무 유명해서 설명은 생략하지만 안 드셔보셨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원주! 너 이거 미는 거야 오늘?
와, 이 토종닭 크기 보이시나요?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부드럽고 생각보다 향은 막 그렇진 않아. 막 향신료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능이버섯이 얘가 토실토실한 게 단백질 덩어리인 것 같아. 근데 단백질 나 몰랐어. 올 여름에도 삼계탕 제대로 못 먹었거든. 연말이 다 돼서 이렇게 먹네. 그것도 원주에서. 토종닭이라 되게 거칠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럽네. 이 속 안속까지 이 국물하고 한약재가 좀 잘 스며든 것 같아. 이번에 그냥 간단하게 소금 후추만 찍어서 먹어볼게.
와, 소주 5병 각이야.
와, 진짜 미쳤습니다. 부드럽고 쫄깃하고 특히 이 고추절임이랑 먹는 게 전 꿀맛이더라고요. 능이향이 잔뜩 배인 토종닭과 쫄깃한 능이버섯은 말할 것도 없지만 특히 이 국물이 진짜 미쳤습니다.
국물까지 이건. 사장님, 저희 저 인삼주 같은 거는 안 나오죠? 네? 한 잔 좀 먹고 싶은데요? 아, 오늘 몸보신하고 가려고요.
산삼 그런 건데
아, 산삼이요?
혹시나 해서 여쭤본 건데 진짜 주실 줄은 몰랐어요.
며칠 묵히신 거예요?
꽤 오래돼갖고 언제 담갔다는 거는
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야, 그거 먹으면은 전쟁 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오, 향이 장난. 산에서 다 캐신 거예요?
샀어요.
사셨어요? <laughs> 사장님이 또 나라를 지킬 청년이라 해서 주신 이 인삼이 아닌 산삼주 짠 먹어보자.
이거 밥만 먹기 아까워.
와.
이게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사장님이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내가 위스키 같아.
살짝 그 무슨 맛이냐면 그런 거 있잖아. 고기를 먹을 때 숯에 쫙 해가지고 막 육즙이 쫙쫙 떨어질 때 나는 그 달콤한 맛 있잖아.
참숯향.
참숯향. 이것까지 먹고 이것까지 먹으면 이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 기네스 기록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형들의 반응이 안 믿겨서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다 먹었어.
와, 대박.
다 먹으면 어떡해.
다 먹으라고 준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산삼주를 먹더니 갑자기 형들의 활력과 더불어 식욕이 폭발했습니다.
내가 뱀띠인데 이거 계속 먹다 보니까 닭처럼 막 날 것 같아. 아, 귀여워.
미친 거야.
아, 근데 너무 맛있네.
뼈가 진짜 큼지막하고 굵네요. 형이랑 다르게.
이거 내 손가락 사이즈인데? 내가 좀 작네. 나보다 큰 녀석이구나. 잘 먹을게.
배가 터지려고 하는데 갑자기 뭔가 또 나왔습니다.
너무 많은가요?
좀 막 최대한 먹어볼게요.
백숙을 다 먹으면 이렇게 찹쌀밥을 넣고 죽을 끓여주신다고 하네요. 이러면 안 먹을 수가 없죠.
너무 고소하고 소금도 하나도 안 쳐서 내가 밥에 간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순수 향이랑 닭의 기름만으로도 이 죽이 그저 최고예요.
아, 안 돼!
너무 맛있다. 이 정도면은 출렁다리에서도 뛸 수 있을 것 같아.
말 걸지 마. 왜 이렇게 흔들려? 안 불러? 이런 거 안 해.
순간 뛰어내리는데?
능이백숙의 육수를 잔뜩 머금은 이 찹쌀죽은 마무리로 정말 최고였어요.
첫 식당인데 그냥 여기서 1박 2일 동안 술 계속 먹어도 될 것 같아.
중간에다 여기 텐트 칠까?
잠시 앉아 먹으면 될 것 같아.
저희는 이날 능이 토종닭 백숙과 치악산 막걸리 한 병을 마셔서 총 6만원이 나왔습니다. 이번 여행 테마가 몸보신이어서 정말 선별해서 찾아간 곳인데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1도 들지 않는 최고의 식당이었습니다.
원, 원 없이 주, 주당이 돼버렸다. 원주, 능이백숙 꼭 한번 오세요.
추워지는 날씨 속에 몸속부터 따뜻한 기운을 느끼고 싶다면 원주에 오셨을 때 이 능이 한방백숙 드셔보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아롱사, 부채살, 치맛살.
안녕하세요. 벌어먹는 녀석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원주의 중앙시장을 찾아왔는데요. 지난번 능이백숙에 이어 이번 여행의 테마가 몸보신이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녁으로 선택한 메뉴는 바로 이것입니다. 원주는 횡성과 가까워서 중앙시장에 이렇게 소고기 골목이 있을 정도로 한우가 유명한데요. 그만큼 가게도 진짜 많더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가게를 미리 정하지 않고 쭉 둘러보다가 느낌이 오는 곳으로 들어가기로 했는데요. 그러다 느낌이 오는 곳을 발견했어요. 저 진짜 이런 글씨체 좋아하는데 딱 노포 느낌의 정석 아닌가요? 세상에는 여러 가지 빨간색이 있지만 저는 이걸 노포레드라고 부르고 싶네요. 그리고 이상하게 차돌박이를 차돌백이라고 쓴 것을 보고 바로 꽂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아니 제가 최종 선택한 곳은 바로 장우 숯불구이입니다. 리를리의 배팅감과 다르게 저는 감이 좋은 편이거든요. 그럼 함께 확인하러 가보시죠. 식당 내부입니다. 저희가 이른 시간에 방문했는데 소외감 느껴지게 단골 손님들로 가득했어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메뉴판부터 확인했는데요. 저희는 최대한 다양한 부위를 먹고 싶어서 모듬구이로 우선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소고기 골목 한 바퀴 쭉 둘러보니 28,000원이 거의 가장 저렴한 가격이더라고요. 곧바로 밑반찬들이 나왔는데요. 오랜만에 밑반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늘종 양파 오이, 진짜 맛있는 된장, 그리고 마늘과 고추입니다. 그 시각 리를리는 또 주방에 출동했는데요. 모듬구이에 어떤 부위가 나오는지 궁금했다고 하네요.
이거는 업진 양지라고 그러고, 제비추리, 아롱사태, 부채살, 이거 치맛살.
아, 예. 제비추리. 예. 예. 네. 아.
이렇게 네 가지를 드릴 거거든.
5가지 부위를 설명해 주시고 4가지라고 하니 긴장하신 모양입니다. 저희가 주문하자마자 진공팩에 있던 한우를 바로 개봉해서 썰어주셨는데 생각 이상으로 고기 질도 너무 좋고 양도 푸짐해서 놀랐습니다.
이게 진공 포장을 뜯어서 고기가 이제 때까지 살아나야지.
음.
사실은 내 지금 이렇게 세 분이 오셨는데 2인분을 안 파는데 딱 오셨는데 어떻게 2인분 달라 그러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말로는 저희가 훤칠하게 생겨서 많이 주셨다는데 아무래도 저 때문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곧바로 숯불이 나왔습니다. 30대의 차가워진 가슴이 이 숯불을 보니 20대처럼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나온 한우 모듬구이 2인분입니다. 와, 영롱하네요. 고기의 색깔과 마블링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건 진짜입니다. 고기를 보는 순간 저희는 오늘 두 발로 걸어나갈 수 없다는 걸 예감했어요. 고기 굽는 소리라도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봐.
많아요.
소리가 소리.
와우.
나 같으면은 나는 일단 너 그게 생각인데 나는 나 같으면은 그냥 사장님 돌려주고 다 돌리고 할 일이 없으니까 사람이 안 쓰더라도 나는
어이구야. 나 조금 빨랐어. <laughs> 당황해가지고. 회심의 한 점 바로 먹어봐.
이 파전이가 또 되게 일품이야.
쓰더라고 나는 그런 모양이거든.
오늘도 눈물을 머금고 촬영하고 있는 목PD입니다. 빨리 맛평가 좀 해줘. 나도 좀 먹게.
씹는 맛이 없어. 아이스크림이 여름에 뜨거울 때 본네트에 얹으면 녹듯이 내 혀에서 녹아가지고 진짜로 그냥 넘어갔어.
그러니까
인기가 너무 많아.
소주. 아, 뭐 진짜 맛있겠어. 된장도 일품이야. 근데 닭 고기가 먹어보려면 녹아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계속 녹아서.
아, 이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파절이인데요. 이 파절이 진짜 미쳤습니다. 색다르게 쪽파로 만드셨는데 소고기와 함께 먹으면 바로 인사불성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잘 되면 살으면 더불어 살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니, 한우가 얼마나 맛있었으면 이성을 너무 좋아하는 이 둘이 브로맨스를 찍게 할 만큼 이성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획에 없던 모듬구이 1인분을 더 시키고 말았는데요. 그만큼 소주병도 늘어났고요. 참고로 이때가 8시쯤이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이 집의 하이라이트가 나왔습니다. 한우를 먹었는데 무슨 하이라이트가 더 있냐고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된장찌개를 맛보기 전까지는요.
된장에다가 조금씩 넣고 비벼 드시면 돼요.
된장에 오면 있잖아요.
네.
밥을 해가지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넣고 파절이 있죠.
네.
그거 조금 넣고.
된장은요? 된장은 안 넣어요?
걔는 넣어야지 당연히 넣어야지.
된장도 넣고. 네네.
넣고, 그 후도 넣고 해가지고 이게 여기 하이라이트예요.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자칭 12년 단골분께서 강력 추천하신 된장찌개입니다. 단골은 거짓말하지 않잖아요. 된장찌개 좀 드셔보신 분들은 색깔만 봐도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이거 제대로 된 시골 된장입니다. 사장님이 설명해주신 대로 밥에다가 다진 고추를 조금 넣고 새콤달콤한 무생채와 고소한 김가루를 추가한 뒤 두부와 함께 이 기가 막힌 된장찌개를 넣고 야무지게 비빈 다음 입속으로 직행하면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야, 뜨겁다. 누가 봐도 뜨겁다.
된장찌개는 보통 마무리잖아요. 근데 이 된장찌개는 음주를 다시 시작하게 만들더라고요.
기본기를 굉장히 중시해. 고기도 엄청 좋아. 한국에서 느끼는 일식 장미? 약간 그런 느낌. 나 원주면 여기 먹을 것 같아 이제.
기대 이상 너무 맛있었고, 한우를 먹은 다음에 된장 먹고 더 먹어야 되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된장도 굉장히 메리트가 큽니다. 따봉 추천합니다.
저희는 이날 모듬구이 3인분과 소주 4병, 된장찌개 3인분에서 총 10만 9천원이 나왔는데요. 정말 가격과 맛 모두 만족스러웠던 최고의 한우집이었습니다. 원주 소고기 골목에 있는 수많은 가게에 고민이 되신다면 이 장우 숯불구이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
야옹아, 너 이렇게 인간들하고 친해? 어? 전생에 인간이었어? 너 이 가죽 털이 치타 같다, 야. 멋있는데? 아, 또 집사답게 또 외면하네.
햇빛 가려서 보였잖아, 인간.
그러네. 미안하다, 야. 안녕. 올라가 보자.
여기 지금 심정이 어때?
심란해.
좀 높다 저거 생각보다. 좀 우리 애기들도 가는데 뭐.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예전에 뭐 평창올림픽 그 위에 올라갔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야. 스키 점프 때.
자, 한번 건너봅시다. 갑시다. 와,
오.
아, 여기는 괜찮아. 대박 무서워. <laughs>
야, 위에 뭐. 아, 뛰지 말라고 좀. 아이, 아, 뛰지 마, 진짜, 제발. 뛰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뛰지 마, 진짜. 아, 잠깐만.
아니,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왔어.
아.
지금 심정은 어떤가요?
말 걸지 마. 진짜 말 걸지 마. 너 그러다 핸드폰 떨어뜨리면 여기서 지금 찾지도 못해.
내 손가락 걸어놨어.
보험이라도 들었어?
보험도 들어있고.
야, 지금 밑에 물 있냐, 어딨냐?
물 없어, 돌밖에 없어.
아,
여기는 물은 끝까지 없어.
왜 이렇게 흔들려? 어떻게 가야 돼, 그러면?
목피디 도망갔어, 너 두고.
어디 갔어, 쟤?
너 두고 도망갔어. 야, 지금 밑이 제 절정인데 밑에 한번 안 볼래?
아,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야, 밑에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야, 너 안 무섭냐?
안 무서워. 민석 씨 이제 괜찮은가요? 적응했나요?
아, 밑에를 안 보고 있으니까 괜찮아.
그래? 흔들리잖아. 근데 여기 최절정 흔들리는데?
그냥 내 몸을 지금 그냥 흔들리면서 가면 돼.
우와!
<laughs> 장난 아니지.
우와!
이제.
우와! 와, 나 미쳤네. 내가 진짜 살다가 진짜 이좀 와.
저 릴리 저 자세. 릴리 뒤에 봐봐. 괜찮아.
아, 진짜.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한 번 더 할까?
아, 못해. 아, 못해.
많이 무서웠어요? 내 릴리 장님인 줄 알았어.
어쨌든 간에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이번 출렁다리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는 배팅에 출렁출렁거리지 않는 한층 더 성숙한 릴리가 되는 그런 원주였습니다. 소금산 출렁다리 화이팅!